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거두절미하고 재밌는 뉴스가 떴습니다. 자, 헤럴드 경제에서 자, 외국인 삼성전자 공매도 잔고가 사상 최대다. 자, 사상 최대, 좋아. 사상 최대 언제부터? 예, 2009년부터. 그러니까 14년 만에, 예, 14년, 최근 14년 자료가 아마 만들어진 부분 이후가 아마 2009년인 것 같아요. 통계가 집계되기 시작한 게 2009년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예, 우리나라 삼성전자 역사상 공매도 잔고가 예, 사상 최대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공매도 잔고가 사상 최대, 공매도라는 건 이제 하락에 베팅하는 걸 이야기하죠. 하락에 지금 이제 많이 높다, 가격이. 자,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제 하락을 하면은 돈 벌 수 있는 게 공매도입니다. 주식을 미리 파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 그리고 좀 정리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뉴스는 개인적인 생각에 계속 아마 이제 수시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이게 삼성전자 대차거래 잔고 추이입니다. 지금 11조까지 올라갔죠. 자, 이렇게 지금 계속 뭐 6조 9천억에서 2021년도에 여기에서 갔다가 작년에 4조까지 내려갔다가 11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보시면 그 전체 국내 증시 대차거래 잔고액 추이도 83조. 근데 이제 보시면 지금 2018년부터 해가지고 2018년 때 5월 달에 우리나라 코스피가 83조, 지금 83조 거의 비슷한데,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2021년 대비 상당히 올라왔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대차거래 잔고, 한마디로 말해서 공매도 대기자금, 공매도 잔고가 지금 상당히 최대다. 그래서 공매도 대기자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차거래 잔액 규모는. 그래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했는데, 대형 반도체주의 강세를 기반으로 버틴 5월에 달에 국내 증시가 조만간 예, 조정세에 들어갈 수 있다는 데에 베팅을 했다는 거죠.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가 상당히 많다는 의미인데, 지금 또 이런 가운데서도 예, 7만 전자에 도달한 뒤에 자, 삼성전자에 대한 또 외국인 투자자들은 주가 상승에도 상당히 지금까지 많이 베팅을 했어요. 10조 이상 베팅을 한 상태고, 또 주가 하락 쪽에도 베팅을 하는 모습입니다. 적극적인 숏 베팅, 숏 이제 공매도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이 단일 종목에 대한 이 대차거래 잔액 규모도 지금 역사상 최고의 금액이죠. 한 종목에 10조가 넘겼으니까. 그래서 지금 6월 이후에 삼성전자 주가의 향방을 두고 증권가에서도 지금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요. 지금 뭐 이제 상승한다, 계속 갈 수밖에 없다라는 의견도 있고, 이 봐라, 공매도 잔고가 지금 이 뭐냐, 공매도 대기자금이 전체 증시가 83조인데 삼성전자만 지금 11조를 돌파했다. 역대 최대다. 근데 여러분 보시면 삼성전자가 지금 딱 코스피에서 차지하는 비중보다도 약간 적어요. 공매도 비중 자체로만 본다면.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한 종목에 대한 일간 대차거래 잔액 규모가 11조 2,500, 정확하게 7억 원까지 달했는데, 이는 이제 공매도가 부분 재개된 2021년 5월 이후는 물론이고요. 관련 통계가 집계되기 시작한 2009년 이후에 가장 큰 액수입니다. 그래서 공매도 부분 재개 후에 7조 원대 이하에 머물던 삼성전자에 대한 이 대차거래 잔액 규모는 작년 11월 8조 원대를 돌파를 하고 9조 원 선을 터치를 한 다음에 올해 첫 거래일 1월 2일이 6조 7,630억 원 규모로 시작한 대차 거래 잔액 규모가 주가 이렇게 갔는데 주가 7만 원 선을 돌파한 이후에 지금 11조 원대 마저 뚫었습니다. 그래서 연초 대비 대차거래 잔액 규모는 지금 현재 66.36%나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현상은 국내 증시 전체에 대한 이 하락 베팅이 과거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달 30일이죠. 30일 기준에 국내 전체 증시에 대한 대차거래 잔액 규모는 83조 거의 2천억 정도 됩니다. 관련 통계 작성을 개시한 2008년 10월 이후에 최대치예요. 그래서 기존 기록은 83조 1620억, 이때가 2018년 5월 21일이었습니다. 이때 이후에 지금 대차거래 잔고가 지금 최고다. 대차거래 잔고 금액에 주목하는 이유는 여러분, 이게 공매도 수요를 예측할 수 있는 가늠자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외국인들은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순매수 10조, 대차거래 대차잔액 11조. 흥미로운 것은 삼성전자 주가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의 이중적 시선입니다. 이중적 시선. 지난달 삼성전자 주가 상승의 가장 큰 원동력으로는 외국인 투자자의 초강력 울트라 뭐 이게 순매수죠. 그래서 외국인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날까지 외국인 투자자는 올 들어 한 10조 4천억 원 정도의 삼성전자 주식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같은 기간 개인 투자자들은 8조 한 5천억 정도 팔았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1조 6,400억 정도 순매도를 했는데 완전 정반대로 움직였죠. 삼성전자 주가는 연초 대비 한 30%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자, 외국인 투자자 덕분이라고 해도 무방하죠. 예. 근데 이제 <laughs> 재밌는 건 삼성전자에 대한 공매도 대기 자금이 11조 원 넘게 몰린 것을 두고 다수의 외국인 투자자가 현재 삼성전자 주가가 고점에 가깝다고 판단을 하고 조정에 대비하고 있다는 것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국내 증시에서 발생하고 있는 공매도의 95%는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거기서 또 따져 들어가면 외국인이 훨씬 더 많죠. 자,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께 물론 삼성전자 공매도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올 수가 있지만, 자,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그래요. 만약에 우리가 돼지를 잡아 먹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돼지를 잡아먹고 싶은데, 그러면 여러분 살을 엄청나게 많이 찧어 가지고 잡아 먹겠습니까? 아니면은 아직 살찔 여력이 많이 남아 있는데 그 전에 잡아 먹겠습니까? 저는 만약에 제가 돼지를 잡아 먹는다면 최대한 살을 찌우겠습니다. 최대한. 그래서 아직까지 물론 중간중간에 그랬다 이 공매도 이 금액이 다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중간중간에 좀 과열이다 싶을 때는 워워할 수는 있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장을 무너뜨릴 상황은 저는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국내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 평균치는 오늘 기준입니까? 제가 보니까 한 83,000원 정도 되더라고요. 83,000원. 연초에 5만원 중반대였어요. 1월달, 2월달에 삼성전자 목표 주가 평균치가 5만원 중반이었는데 지금 8만원 초중반으로 가고 있습니다. 큰 폭으로 올랐죠. 그래서 최근에 급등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주가가 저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고 상승 여력을 충분히 갖췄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 주가가 이 업황을 먼저 반영을 한다는 점, 지금 앞으로 업황이 좋아질 것을 미리 반영한다는 점, 그리고 현재 순자산 비율 PBR이 역사적 평균치를 밑돌고 있다는 점. 삼성전자 여러분 PBR 고점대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PBR 2배입니다. 2배. 말도 안 되는 거죠. 최고점이 2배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도 말도 안 된다는 건데, 현재 삼성전자 PBR이 1.25배, 1.3배 정도 됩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삼성전자 상승 여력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다시 역사적인 새로운 역사를 쓴다고 한다고 하면 당연히 공매도도 그 새로운 역사를 쓰는 게 맞다. 그렇지만 고점에서 삼성전자가 또 내려올 때는 시계 <laughs> 내려올 수도 있다. 그 시점은 아무도 모르지만 여러분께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뭐 이렇게 안 좋게 보는 그런 시나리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러면 현재 반도체 업황 반등에 대한 이 기대감이 너무 큰 거 아니냐. 지금 중국도 경기도 지표도 안 좋고 막 이런 그런 이야기는 있어요. 그런 이야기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런 공매도를 때릴 정도의 지금 삼성전자 주가 위치가 또 그렇게 높냐? 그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